배신당한 기분이야.
Two-horn.
화염내성이라는데. 한번 찔러볼까? <laughs> 연봉 높은데 하는 일이 없다고? 그치, 낙하산이지, 낙하산. 대사 치지 마! 대사 치기 전에 죽여버리자. 오크들 대사 이제 지긋지긋하잖아. 이런 특징 없는 애들은 재밌는 대사도 안 한다고. 너무 뻔뻔하다고? 왜? <laughs> 강철 의지야? 그래. 그래. 너의 의사를 존중해줄게.
I would say you won't feel a thing, but that's a lie.
이거 봐봐. 얼마나 훌륭한 상사인가요?
Once you start bleeding, you'll feel everything.
부하 직원으로 스카우트 하려고 했는데 싫대잖아. 그래서 싫다고 해가지고 그냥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부하 되지 마세요. 이렇게 하고서 지금 놔주는 거 아니야.
You can't bloody well hurt me! You don't look right, human.
<laughs> 인생 되게. 1080으로 히어로즈 하면 어떠냐고요? 요즘은 최적화 잘 돼 있어가지고 실행하는데 문제 없더라고. 헤드헌터 중의적 표현이라고? <laughs> 얘들도 먹어지긴 하는구나. 얘 뭐 하나 있긴 하다. 먹고 튀자. <laughs> 발더스 게이트 돌리면 잘 돌아간다고.
This amphora, it is older than it appears.
한 개가 안 보여, 한 개가.
Just as well we reclaimed it then. The orcs would sully it with their grog.
나는 지금 노랗게 표시해놓은 거 먹으러 왔는데. 그래서 위에로 가봤는데 위에도 없어. <gasps> 독 따는 거 봐.
위쳐 재밌어요. 전투도 저는 아캄을 안 해봐가지고 일단 이거 전투 자체는 배트맨하고 많이 흡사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배트맨을 안 해봤어가지고 위쳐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위쳐도 이렇게 막 난전일 때 막 여기 굴러서 때리고 저기 굴러서 때리고 막 뒹굴뒹굴거리는 거 엄청 유명하잖아요. 근데 전투도 그렇고 스토리도 그렇고 의외로 호불호가 좀 있더라고요. 나는 막, 아, 재밌다 이러면서 계속했는데. 그래도 3는 많이 나아진 거죠. 저는 1을 항상 챕터 1만 깨고서 그만뒀어요. 너무, 너무, 너무 전투가 좀 마우스 버튼으로 눌러야 되니까 피로감도 상당하고. 근데 이거 어디냐? 일로 내려가서 있나 본데? 아캄 나이트? 배트맨 시리즈도 꽤 많잖아요. 아캄 시티, 시티? 어크 오리진이요? 싫어! <laughs>
So the orcs have musicians among them.
Hardly. Orcs are made for warfare, not artists.
싫어요. 그거는 선봉대 있잖아. 내가 굳이 선봉에 쓸 필요는 없잖아. <laughs> 아니, 이미 똥일지 된장일지, 찍어 먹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굳이 내가 그렇게 <laughs> 찍어 먹어볼 필요 없잖아. 물론, 어크 오리진이 똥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비유를 하자면은 그렇다는 거지. 화이트데이 얘기하지 말라고! <laughs> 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에 그 게임 관련 기사 보다 보니까 그 얘기 있더라고요. 데드 스페이스 유비 당했던, 아니, EA 당했던데? <laughs> 배그는 그냥 개인적으로 조금씩 하고 있어요. 데드 스페이스 EA 당했습니다. 흡수당하더니 그 프로젝트 팀이 아예 해산됐어요. 여기를 이 길 따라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네.
카카오 게임즈 배그 사전 예약 중이라고? 사전 예약도 해요? 그럼 뭐 줘? 캐시템 주나? 근데 그런 경우 많긴 하지. 그 어떤 게임의 프로젝트 팀이 다른 쪽으로 투입되면서 그 게임 팀 자체가 해산되는 경우가 좀 있긴 하지.
Wait. I smell something.
근데 데드 스페이스 정도면은 그래도 나름 가치가 있는 IP 아닌가? 그거를 왜 그렇게 그냥 바로 말아먹었는지 모르겠네요. 아니면은 뭐 나중에 생각이 있는가? 다시 뭐 팀을 꾸린다거나. 왜 이래? 가끔 하고 있거든요. 등 PS 게임만 가능합니다. 등 PS요. 등짝이 나와야 돼. 이런 것처럼. 이렇게 이 게임처럼 등짝이 보여야지만 멀미를 하지 않고. 1인칭 게임은 멀미가 심해가지고. EA가 생각이냐고? <laughs> 그래, EA 당했어. 배그는 그냥 아는 분이 가끔 불러주면은 같이 껴서 하고 있어요.
In the Second Age, we honored Tirith, the virtue of vigilance. We watched our enemies closely, only to be deceived by Sauron in the guise of a friend.
죽어라. 난 이게 불로 뽑는 게 이게 훨씬 센 것 같은데. 이것보다 그 떡대가 더 세단 말이야. 아, 이거 조작감 구리다. <laughs> 하나 튀었어. 공포게임이요? 공포게임도 무서워서 못해요.
In the Second Age, we honored Tirith, the virtue of vigilance.
완전, 완전 쫄보잖아.
We watched our enemies closely, only to be deceived by Sauron in the guise of a friend.
그냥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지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속도 빠르다며. 속도 왜 이래?
어디 있는데? 화이트데이. 화이트데이 얘기하지 말라고요, 진짜. 국산 게임 얘기도 하지 마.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오지 않을까? 이라샤이마세. 화이트데이요? 국산 멸시? 나는 솔직히 해도 돼. 왜냐면은 나는 국산 게임 진짜 어렸을 때 용돈 얼마 받지도 못하는 거 그거 정말 막 얘 꼈는데? 열심히 모아가지고 말이야. 어? 열심히 모아갖고 샀는데 버그로 진행이 안 돼 봐봐.
스티미어스님이 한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국산에 껴요 잉잉.
이은? 어렸을 때 돈 모을 방법이 뭐가 있어. 용돈 해봤자 뭐 얼마나 준다고. 그러면은 결국엔 명절에 세뱃돈이나 뭐 아니면은 뭐 어쨌든 뭐 그냥 그런 친척들 모였을 때 용돈 주는 거.
True vigilance means watching friend and foe alike. Especially in Mordor, ally can become enemy in a heartbeat.
그것도 뭐 내가 다 쓸 수 있나? 어? 엄마가 말이야. 어, 내가 맡아줄게. 그러면서 가져가잖아.
These orcs like to tinker.
어, 그런 거 1년 동안 꾸역꾸역 모아가지고 기껏 게임 하나 더럽게 비싼 거.
The machines won't save them.
야, 지금, 이거 봐봐요. 지금 섀도우 오브 워가 지금 내가 산 게 65,000원인가에 샀는데, 그때 당시에 국산 게임도 그 정도 가격했다고! <laughs> 그때 당시에 그 정도였다고! 어, 물가로 비교해봐봐. 어, 그랬는데, 어, 샀는데, 그 비싼 돈 주고서 샀는데, 구동이 안 돼!
But some things were lost.
어, 승질이 나겠어요?
What did this device do?
안 나겠어요? 국산 게임 얘기하지도 마.
Probably nothing. The Númenóreans experimented too much and perfected too little.
양질의 외가는 뭐야? <laughs> 바람의 나라요? 아니요, 저는 바람의 나라 말고 어둠의 전설 했어요. 그것도 뭐 딱히 했다고 표현하기는 좀 뭐한 게 사촌 오빠가 캐릭터 움직이는 거 알려주고 뱀만 잡기 시켰거든. <laughs> 뱀만 잡기 시켰기 때문에 솔직히 그거를 게임을 해봤다고라고 말하기는 좀 그래요. 아직도 뱀이 그 움직이는 그 기이한 구불거림이 잊혀지지 않아. 땅꾼이었다고? <laughs> 1세대 작업장. 그러고 보면은 좀 희한했던 게 그때 그 사촌, 아이고, 이게 아니었는데. 그때 사촌 오빠 쫓아와서 PC방을 처음 가봤었어요. 근데 그때는 PC방에서 선불카드였었거든요? 선불카드로 했었는데, 카드에다가 1,000원, 2,000원 충전한 다음에 그 컴퓨터 위에 있는 기기에다 꽂으면은 알아서 시간이 카운트다운 되는 거야. 뭐 어쨌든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어느 순간 다 자연스럽게 카운터에서 돈 내고서 하는 걸로 바뀌더니 요즘엔 다시 또 그런 카드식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애들이 돈 많이 띠먹고 도망가나? 카드로 바뀌었더라고.
These were the words that freed Gondor from its kings.
And yet the steward rules from a throne room.
그 시절이면 뭐야, 뭐, 뭐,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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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Is he not? It's scarcely different.
자판기 PC방이요? 저는 제가 집에서 컴퓨터를 맞추기 시작하면서 PC방을 안 가가지고, PC방 안 가본 지가 되게 오래됐어요. 그나마 뭐, 저기, 출력 같은 거, 프린터 출력하러 가끔 간 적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는 회사에서 출력해버리니까 뭐 그런 거 할 필요가 없어졌지.
Do wed.
회사에서 뭐, <laughs> 아니, 출력한다고 해서 뭐 얼마나 대단한 거 출력하겠습니까?
게임 공략 인쇄한다고? 그게 도대체 언제적 얘기야. 요즘 누가 게임 공략을 인쇄로 해요. 그냥 핸드폰으로 찾아보면 되는 걸. 바로바로 나오잖아. 여기 뭐 회사에서 게임 공략집 인쇄했다 어쩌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다 개인적인 경험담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휴, 아재들. 에휴. <laughs> 스마트폰이라고 검색하면 다 나오는 거 있어요. 그거 출력해서 안 봐도 돼. 스마트폰이 뭔지는 아시죠? <laughs>
Ramas.
개통 축하한다고? 왜 이래? 나는 진퉁 앱등이라고. 애플만 썼단 말이야. 앱등 앱등하다고. <laughs> 인터넷 개통 축하한다고. <laughs> 아유, 아저씨들 지금 본인 얘기 찔리니까 지금 나 또 몰아가는구나. 그런다고 해서, 아재들, 공략본 출력하던 세대인 게 감춰지나요? 이미 다 뽀록 난 거? 아이패드 있는데? 이게 그 X세대인가 그거 아니냐고? <laughs> 안드멸시. 아, 근데 앱등이, 앱등 앱등 해가지고 사기는 했는데, 요즘에, 그니까, 지금 사실 아이폰 쓰는 거 자체는 그렇게 불편하진 않거든요? 저는 뭐 애초에 3 때부터 그걸 썼었으니까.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 안드로이드로 갈아탈까 좀 싶은 게, 아이폰은 게임하는 게 너무 불편해. 뭐 공략 같은 것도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만들어가지고 올려도 아이폰 같은 경우는 심사받고 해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 잘 안 올리는데 안드로이드는 그냥 바로바로 올릴 수 있잖아요. 여기 어디지? 바쁘니? 그니까. 여기도 길이 있나 본데?
처음에는 아이폰이 걔네들 특유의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근데 그런 걸로 많이 좀 차별화를 두는데 요즘에는 안드로이드들도 워낙 잘 나오니까 굳이 아이폰만 고집할 필요가 없죠. 아이팟이요? 아이팟까지는 안 샀어. 근데 맞아요. 그런 거는 있어요. 아이폰은 확실히 OS 최적화가 잘 돼 있어서 그런지 기기가 시간이 지나도 좀 버벅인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요. 일로 가는 거 같은데? 들어가서 좌회전? 바로 좌회전? 좌회전? 아, 요거. 같은 이제 친구랑 핸드폰을 비슷한 시기에 바꿨는데 걔는 이제 갤럭시 쪽을 계속 쓰고 저는 아이폰 쪽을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걔는 이제 2년 주기로 보통 사람들 다 2년 약정하니까 2년 주기로 바꾸잖아요. 그렇게 해서 보면은 안드로이드는 확실히 한 1년만 지나도 약간 버벅버벅 거려. 구동할 때 좀 버벅이는 게 있어요. 근데 아이폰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최적화가 잘 돼 있나 봐요. 맞아. 업데이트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저도 그래서 업데이트 뜨면은 바로바로 안 하고 묵혀놔요. 한 한 달 있다가 해. 아, 또 국어시험, 국어시험. <laughs> 그들은 뒤를 추적하며 몰래 잠복하리라. 하지만 우리의 띵띵 방벽. 우리의 손으로 직접 재련한 단단하고 공격조차 통하지 않는 갑옷이 어둠의 세력을 집어삼키리라. 그것이 매우 잔인하고 비열하다고 해도 빛의 공주에게 대항하는 자들은 기세가 꺾이며 실패하리라. 맞아. 그거 업데이트도 좀 짜증나는 게 업데이트하라고 떠요.
They stalk and lurk, then lash out so furious.
그래서 안 하겠다고 눌렀어. 그러면은 그러면 새벽에 혹시 충전하고 있을 때 제가 얍삽하게 업데이트를 해도 될까요?
Yet our bulwark is proof against their rage. Our hard-ringed, hand-forged armor impervious to predations from the powers of darkness, no matter how vicious or how vile.
라고 물어봐. <laughs> 그럼 밑에 그러면 나중에 다시 알리기.
To assail the Bright Lord is to falter and fail.
나중에 다시 알리기 하면 조금 한 며칠 있다가 다시 한번. 제가 새벽에 얍삽하고 졸렬하게 이것 좀 업데이트 해봐도 될까요? <laughs> 얼음 폭풍 마무리 시 분노의. 지난주에 효도폰이라고. 나 이거 작년에 샀는데 작년에 나온 게 뭐죠? 7인가? 이게 예전에는, 아, 네, 어서 오세요. 예전에는 핸드폰이 바로 나오면은 다음 거로 막 욕심이 나갖고 바로바로 바꿨어요. 왜 아이폰은 뭐 3 나오면 3에 3G 나오고 4G 나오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뒤에다가 좀 뭐 붙여갖고 더 갖다 팔잖아요? 그럼 그거 나오면은 막 바로바로 바꾸고 싶어갖고 막 정신을 못 챙겼는데 요즘에는 뭐 그냥 1년 지나도 쓸만해요. 쓸만해가지고 굳이 뭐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이 안 들더라고. 근데 거미 저 하나 남았나요? 안 보이는데? 아이폰 성투하다 12시가 넘었다고요? 그래요. 안녕히 주무세요. 자러 간다고 해놓고서 누워서 핸드폰 보다가 한 1시, 2시에 주무시는 거 아니야? 전자기기에 <laughs> 투자할 수밖에 없지. 다른 데다 돈을 안 쓰니까. 어떻게 하냐고요? 내가 그러거든. <laughs> 저 그래서 어제 죽는 줄 알았어요. 어제 3시까지 했잖아요. 말이 3시지 이것저것 하면 4시야. 아, 회사에서 죽는 줄 알았어. 거미가 딴 맵에 있다고? 금이. 이거는 마지막 맵에 있는 것 같은데요? 회사에서 헤드뱅잉 했냐고? 회사에서는 정신 챙기고 있지. 너무 졸리면은 잠깐 일어나서 조금 걸어 댕기고, 뭐 커피 타러 가고, 뭐 물 마시고, 정신 챙기려고 정신 좀 추스리는 편이지. 졸리기는 한데, 졸리긴 한데 딱 일정 시간만 지나면은 또 괜찮아져요. 그래서 그냥 그거로 버티는 거지.
Asgrells.
죽여. 너도, 아, 너 얘 첩자로 있어? 얘 찾으러 가볼까, 그럼? 네, 안 그래도 오늘은 좀 일찍 정리하려고. 지금도 사실 좀 정신 못 챙기고 있어요. 아까부터 조금 졸렸어. 진짜 제 패턴이 그래요. 평일에 이러고 잠 못 자고 그러고 있으니까 주말에 몰아서 자잖아. 어디서 막 흐아 하는 소리 나는데, 오야, <laughs> 깜짝이야. 8시에 일어난다고요? 누가? <laughs> 6시 반엔 일어나야 돼. 저 있다. 회사 가서 월급 루팡 한다고? 회사가 그렇게 월급 루팡 하게끔 해줬으면은 진짜 완전 평생 직장, 평생 직이다. 저놈 잡아라! 아니, 이거. 아유, 하마터면 죽일 뻔했네. 냉수 피해. 처형 피해. 9시까지 가는데 출근 시간이 엄청 길어요. 거기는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어쨌든간 출근 시간이 엄청 길다 보니까 그거 맞추려면 어쩔 수 없죠.
Ronk.
얘 잡아야 되잖아. 저놈 잡아라!
Go! Coward! We know you've planted a spy. We don't know who he is, but when we find him, <laughs> well, we don't know yet, but it will be nasty.
차? 아이, 차 있으면 확실히 빨리 움직이긴 하는데. 빨리 움직이긴 하는데, 아이, 운전하는 것도 좀 피곤할 것 같아서.
Cover me! I'm not staying around for this! Another day!
면허는 갖고 있지. 장롱 면허라는 게 문제지. 죽어라, 죽어.
Slow this talk down, will you?
야, 얘 진작에 사용할걸. 약점 있으니까 데미지 쑥쑥 들어가네. 고놈 잡아라.
Someone get this great charger off me!
<laughs> 잡히면 죽는 거야.
Bother! I'm the first one!
야! 되게 잘 피하네. 좁은 데로 가면 안 돼. 이거 못 쫓아간단 말이야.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일로 안 와!
Give it a rest, will you?
일로 와, 일로 와. 야! 아이, 되게, 되게 잘 피하네.
Someone get this great charger off me!
엎어놓고 패버려. 아니, 성을 왜 부셔! 야! <laughs> 밟아, 밟아. 밟아버려. 밟고, 밟아 죽여. <laughs> 걸어서 모로도. 온 김에 그래. 야, 성문도 부셔. 아까 성에 뭐 어떻게 하더만. 야, 이것도 부셔, 그냥. <laughs> 진짜 부서지나? 그래, 말이 9시지. 미리 가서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 시간도 있고. 뭐야, 때리는 척만 하고 안 부서져. <laughs> 이런 놈 풀링해서 오면 <laughs> 나라도 문 아니었다고.